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원전 대장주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 단기 이평선을 깨지고 내려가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는 흐름인데요. 하지만 오백조 원의 원전 해체 대장주들을 아직까지 지금 흐름이 좋지 못하지만 일부 종목군들만 좋아지고 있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흐름이 안 좋죠. 하지만 칠봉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정이 완벽한 음주땡이다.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어떠한 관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하시면 된다. 나중에 분명히 엄청난 돈다발을 안겨줄 것이다. 그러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돈다발 안겨줄 핵심 베스트 종목을 오늘 칠봉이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오일선, 십일선 단기 이평선이 깨졌어요. 한 번도 거의 요런 장대 음봉이 나온 적이 없는데 그동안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여기 한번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거의 내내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이 바닥권 삼만 원 부근부터 이 지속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주다가 이제 첫 주가 되는 이 칠월달 조정이 명확하게 오고 있죠. 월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일전에 강하게 상승했지만 일전에 보시면 이 매물대죠. 완벽한 일전에 이 저항 첫 번째, 이 저항 두 번째, 저항 세 번째를 맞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왔다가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근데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조정인데 지금 시장의 수급 자체가 지금 오늘 지주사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대장주인 이 에이치에스 효성과 한화, 필두로 엘에스까지도, 에스케이까지도, 하림까지도, 원익홀딩스까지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는 가운데 지금 오후부터 주가가 쭉쭉 밀리고 있습니다. 이에 관련주인 스테이블 코인과 그 다음에 관련주들, 아직까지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 등에 있는데 아무래도 이 네이버, 카카오, 스테이블 코인과 에이아이의 핵심 종목군들, 그리고 또 원전 해체의 대장주로 지금 가고 있는 위드텍, 마찬가지로 오늘 일봉상 차트가 너무나 좋죠. 저점이 높아지면서 일전에 이러한 매물대를 모두 다 뚫고 올라가는 이 대시세에 나와 있고, 위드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하게 이십오 퍼센트 넘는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지만 아직까지는 이 일전의 매물대들을 지금 뚫고 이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일전에 강력했던 이 매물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주가 좋습니다. 원전 해체 관련주로 부각을 받고 있는데 조정이 나왔다가 원활하게 또다시 올라가면서 두산에너빌리티 대장주인 비에이치아이가 이렇게 하락할 때 그 외 원전 해체 관련주들 위드텍 마찬가지 케이엔알 시스템도 지금 바닥 부분에서 스물스물 이 올라오는 이 맥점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원전 해체 로봇 관련한 이 개발 완료됐다라는 이슈, 그리고 위드텍도 그걸 뒤따라가는 모습, 그 외 대장주들은 다 지금 수급이 분산되면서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거기다 지투파워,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 우진엔텍, 오르비텍, 비에이치아이, 두산에너빌리티 다 빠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이제 수급 상황을 보면서 스물스물 움직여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칠봉이가 오늘 명확하게 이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 줄 수 있는 종목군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무조건 구독을 눌러주셔야겠죠. 주도주 전문가 칠봉이가 매일같이 영상을 올려드리면 그만큼 완벽한 폭등과 대시세가 오면서 주가의 방향성 또한 계좌 또한 늘어나는 이 상승을 다 안겨드리니까 구독, 오늘도 내일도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꼭꼭 보세요. 그러려면 구독해 주셔야겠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씩 꼭 좀 부탁드리고 댓글에다가 마찬가지로 조정이 오는 가운데도 딱 칠봉이가 폭등이라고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칠봉이가 하나하나 다 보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자 유월 이십육일부터 완벽하게 한국의 원전 해체 사업에 첫 발을 뗐는데 이 시장 규모가 무려 오백조 원이다. 해외 진출 기회까지 나오면서 고리 일 호기 해체 결정은 우리나라 원전 해체 산업의 신호탄이 될 것이다라는 기사와 함께 자 일 단계부터 이 사 단계까지 있는데 이게 일 단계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사십 년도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예상 비중까지 다 금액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럼 앞으로 십오 년이라는 이 기간이 남았죠. 하지만 지금 원전이 슈퍼사이클 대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원전 해체 관련 주로서도 다 요렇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의 대장주죠. 마찬가지로 방사나 구조물, 이 터빈 빌딩 해체 기술력과 원전 해체 폐기물 처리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그 이외 비에이치아이도 핵 연료를 저장 용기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르비텍도 마찬가지로 이 국책 사업을 한번 했던 이력이 있었고, 당연히 오늘 주가가 좋았던 바로 위드텍 이동형 원전 해체 방폐물 분석하는 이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케이엔알 시스템 마찬가지로 유해한 이 환경 대응 이 유압 로봇으로서 극한의 환경에서도 그리고 폭발물을 처리할 수 있는 이 유압 로봇의 이 개발 이슈로 인해서 오늘 그나마 위드텍과 케이엔알 시스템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휴림로봇도 일전에 원전 해체 로봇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했다가 오늘 이 상승분을 조금 반납하는 이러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도 이 흐름은 유효하니까 걱정 말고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진엔텍도 이 국책과제를 수행한 이력이 있고 이 해체 핵심 기술을 개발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대우건설도 마찬가지로 방사성 폐기물 처리 시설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현대건설도 원전해체 부지 복원 상용화 기술을 확보했던 기업이고, 일전에 미국과의 이 원전해체 협력 계약을 해결한 바가 있기 때문에 주가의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일단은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요렇게 장기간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떻게 됐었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모든 매물대를 이게 몇 년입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 사 년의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고요? 장대 양봉이 나왔어. 한 주 동안 두 주, 세 주 조정, 하지만 신고가 네 주, 다섯 주, 한 달, 여섯 주, 일곱 주, 여덟 주 내리 그냥 조정이 와도 이 신고가를 두 달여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럼 차익 매물 실현도 어느 정도 출하가 될 것이고, 이에 따라서 오늘 가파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주식시장에 지금 수급이 다른 곳 쪽으로 쏠리는 바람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조정을 크게 받고 있죠. 이에 관련한 이 원전 관련주들 비에이치아이를 필두로 다른 종목군들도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한 겁니다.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월 십사일부터 자, 한화와 두산에너빌리티, 과거에는 화려했지만 투자자들에게는 외면당했던 기업에 잊혀졌던 기업들에게 지금 시장은 이런 기업들에게 손짓을 하고 있다. 이제 화려한 부활을 준비해라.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다라고 이월 십사일부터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오월 달에도 다시 한번 금리 인하 삼 단계 대장주 한화와 두산에너빌리티 파동이 끝나지 않았다. 어떤 파동? 상승 파동이. 그러니까 아직까지 사 단계를 이야기하는 건 시기상조기 때문에 충분히 이 상승 파동을 즐기면서 분위기를 느껴보셔라 말씀을 드렸던 이 한화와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삼월 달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백만 원 눈 감고 가겠다. 그러면서 이월 십오일 날 특급 예언으로 예언 하나 하겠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직행하는 코스다. 수급이 블랙홀처럼 들어가서 계속 올라갈 것이다. 이걸 이월 십오일부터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랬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여기 보시면 이월 달부터 딱 언급을 드렸죠. 이때부터 언급을 드려서 명확하게 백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 한번 보세요. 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한번 상승이 오다가 강하게 강하게 내려 꽂았습니다. 상승이 오다가 여기 이십, 이십일 황금선 이 이평선까지 깨지는 이 흐름이 나타났어요.
이게 무려 몇 퍼센트냐? 삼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왔어요. 무슨 악재로? 유상증자 악재로서. 그래도 결국에는 밟고 올라가면서 양음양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면서 백만 원까지 갔습니다. 명확하게 이월 달부터 계속 쭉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무조건 두산에너빌리티 이월 십칠일부터 초특급 시그니처 두산에너빌리티 삼천오백여 명이 보시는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자 이월 달부터 딱 명확하게 추천을 드렸어요. 이월 달부터 추천을 드려서 이 모든 강한 시세를 다 드실 수, 드실 수 있었어. 하지만 이 종목 자체도 지금 이 전고점 매물대를 모두 다 뚫고 나서 이 강한 대시세로 오면서도 조정을 계속 받았습니다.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 그 모든 게 뭐 때문에? 바로 이 기대감 때문에, 이 기대감 하나로 올랐어요. 솔직히 가스터빈 매출은 나왔지만 이 에스엠알의 이 글로벌적인 모멘텀을 따라서 이 에이아이 산업군에서 확실한 이 전력 수요의 대처는 모두 에스엠알 뿐이 없다. 이러한 이슈를 부각을 받으면서 글로벌적인 모멘텀이 생기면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정 당연히 올 것으로 다들 예상을 했지만 이 조정이 언제 올 것인가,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 그건 아무도 모르셨을 거예요. 하지만 강한 종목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시세가 오면서 바닥 부근부터 쭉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기록을 하죠. 바닥 부근부터 여기 보시면 이 삼만 원 부근부터 십육만 원까지, 아 도대체 몇 배가 올랐습니까? 무려 짧은 기간 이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다섯 배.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 장대 음봉이 나올 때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도 빠졌어요. 그리고 조정을 받으면서도 계속 저점은 끝나지 않았고, 이에 따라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더 내려가다가도 당연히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십육만 원이었던 주가가 십구만 원을 올라갔고 저점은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이 매물대까지 또 소화를 하고 십구만 원을 올랐어. 이때 그럼 삼만 원부터 일곱 배 가까이 올랐어요. 그런데 주가는 어떻게 됐어? 계속 올라서 삼십만 원까지 열 배를 찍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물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강한 종목, 바로 글로벌 모멘텀까지 붙은 두산 에너빌리티의 조정은 당연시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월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한 달 내내 올랐어. 두 달까지도 요렇게 확실하게 올랐던 종목인데 지금 주가가 이 두 달에 오른 거에 비해 솔직히 많이 빠졌습니까? 많이 안 빠졌어요. 칠월 첫째 주 당연히 팔 퍼센트 빠지고 있어. 이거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딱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맥점을 딱 추천드릴 때 슈퍼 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강의방, 구독자가 만 팔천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완벽하게 적기에 매도를 사인을 드립니다. 알테오젠도 꼭대기 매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꼭대기 매도, 한화와 두산 에너빌리티도 꼭대기 매도 사인 드려요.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매도 사인 주고 그 다음 추천주 다 나와 있어요. 갈 종목을 왜 미리미리 선점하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그럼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 자, 유월 십칠일 날 요렇게 알테오젠 매도 사인을 주셔서 고점에 팔지는 못했어도 수익이 확실하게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알테오젠 사백사십이 퍼센트까지 끌고 오면서 천만 원이 넘는 수익권을 안겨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자, 세 달만 더 장투해봐라. 이거 아직 아무것도 안 했다. 시작조차 안 했다 이겁니다. 원전 해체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야. 기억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가면 뭐가 갑니까? 한국전력, 현대건설, 거기다 우리기술, 한전기술까지도 에이치에스, 효성까지도 다 가는 걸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바로 이 원전 해체 시장에서 내년에 사업자가 선정이 된다라고 유력하게 나왔어요. 지금 막 이슈가 나왔어. 그러면 이 기대감으로 주가들이 한동안 두산 에너빌리티 필두로 비에이치아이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우진엔텍도 강한 상승을 보여준 만큼 이 상승을 반납하는 하락이 나오고 있죠. 마찬가지로 현대건설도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마찬가지 양음양을 계속 보여주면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휴림로봇도 이 원전 해체 이슈로서 이 로봇이 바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오늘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고 있죠. 마찬가지 위드텍은 이제 막 이제 막 바닥권에서 탈피하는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케이엔알 시스템도 지금 막 바닥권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종목은 아직 위에 매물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조금 위험합니다. 지투파워 마찬가지, 한전기술 마찬가지, 한전 케이피에스 다 이러한 조정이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혼자서 절대 판단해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 현대건설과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원전 해체 참여 이력도 있고 원전 해체 시장 규모가 무려 육백조 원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한전 케이피에스도 참여가 유력하죠. 하지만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내년에 사업자가 선정이 된다. 그로 인해서 조정이 올 가능성은 당연히 시사가 되는 거고, 오늘 주식시장에서 완벽하게 오늘 지주사들의 이러한 핵심 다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원전 관련주들이 많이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수급이 분산이 되면서 주가가 오늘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이 추이를 보여주면서, 하지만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 굉장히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스물스물 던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런데 개인들은 계속 이걸 쓸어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금융투자도 그럼 주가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오더라도 밟고서 다시 한번 올라갈 글로벌적인 모멘텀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현재 뭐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산업부 장관 후보에 또 김정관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까지 지명이 됐고, 이에 따라서 에너지 전략가라는 이 네임밸류를 가지고 있고 에이아이라는 이 핵심 산업군이 있고, 이에 따라 전력의 핵심 소형 모듈 에스엠알 두산 에너빌리티 중심축으로 부상을 하고 있고, 가스터빈, 수소, 풍력, 탈원전을 이겨낸 바로 복합 전략을 주목을 해야 된다. 원전 해체 사업까지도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올 들어 시총을 육 위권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에서 자 태양광 풍력 세액공제를 종료를 추진하고 원전은 혜택을 유지하겠다. 그만큼 에이아이 원전 방산 등 메가 테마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 달에 트럼프 Plan with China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칠월 십오일 날 에이아이 에너지 행사에 트럼프 연설이 있죠. 에이아이 Action Day가 또 칠월 이십삼일 날 예견이 되어 있습니다. 조정 오더라도 원전은 갈 수밖에 없어요. 코스피 지수를 상회하는 이 흐름, 나스닥 지수를 상회하는 이 흐름, 다 뉴스케일 파워, 오클로, 센트러스, 일본도 마찬가지, 미쯔비시 중공업이 다 이 글로벌 시장의 시장 지수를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좀 있으면은 칠월 달에 두산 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이제 이슈 공시가 나올 가능성도 높고, 이에 따라 가을부터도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 또 남아 있습니다. 이제 칠월부터 팔월 실적 발표가 있죠. 외국의 뉴스케일 파워, 오클로 마찬가지로 체코 수주 관련 주로서도 부각을 받고 있고, 에스엠알 승인에 지금 앞으로 원자력 산업의 활성화는 지속적으로 장기 모멘텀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원전 해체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도 이 에이아이 산업에 사활을 걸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 외국인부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자력 글로벌 이 이티에프 상품의 수익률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원전 시장 규모가 사백칠십이조 원 규모이고, 이에 따라 아직까지도 이 조정이 원활한 조정이 나와야지 주식이라는 게 상승하고 상승하고 조정, 상승하고 조정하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러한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자, 두산 에너빌리티, 거기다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보시면 지투파워, 마찬가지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비에이치아이, 우진엔텍, 거기다 대우건설, 현대건설 이런 게 다 확실한 주도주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아요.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딱 따라오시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역배열을 만들면서 지금 유도하면서 음봉이 나와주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 이걸 못 기다립니다.
왜? 불안하거든. 그러니까 팔겠지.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이 주가가 있다면 다른 것도 사고 싶었던 거고, 지금 조정이 나오니까 사고 싶은 거고. 그런데 저렴하게 매수한 사람들은 우리 공부방에 오신 이 구독자분들, 마찬가지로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강의방에 이월 달부터 칠봉이와 함께 끌려오신 분들, 지금까지 견디신 분들 잘 견디면 됩니다. 첫 흔들림이 왔거든요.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칠봉이가 케어까지 다 해드리잖아. 매도 사인까지 드리잖아. 걱정하지 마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끌고 간다 그래서 갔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이월 달부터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 강력한 대시세 끌고 왔잖아. 이월 달이면 얼마입니까? 삼만 원대야. 삼만 원대. 그러니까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딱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다시 한번 추천드릴 때 그때 새로운 진입하실 분들 꼭 그때 진입하시면 되고, 기존 분들은 딱 매도 사인 드리기까지 잘 끌고 가시면 됩니다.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요. 우리 공부방 한번 들어와 보시면 경이로운 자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지주사들 드린 거 한번 봐봐. 얼마나 오래 전부터 드렸습니까? 마찬가지로 딱 여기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주사들 언제부터 드렸냐고. 언제부터 여기 보시면 자, 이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주사들, 자, 엘에스 마찬가지 원익홀딩스, 그 다음 씨제이 하나까지도 이월, 삼월, 이월, 삼월 다 이렇게 추천이 나간 종목군들, 지금부터도 계속 삼월달, 사월달 에스케이스퀘어 여기다 엘에스 또 추천을 드렸지. 명확하게 수익 안 났습니까? 오늘 지주사들 난리가 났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마찬가지로 명확하게 자, 금리 인하의 이 상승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기상조니까 아직까지도 견딜 힘이 너무나 많은 것이고, 이에 따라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확실하게 유월에만 이렇게 수익이 나셨다. 다 유월 이십구일 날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에서 최고의 실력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 다 너무 감사하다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너무나 많잖아. 여기 현재 원금을 회복하고 매달 수익까지 챙길 수 있어 너무 감사하다. 유월 이십팔일 날 그러면서 얼마입니까? 이거 칠백칠십만 원 사백오십칠 퍼센트. 이렇게 오랜 기간 주도주를 끌고 올 수 있으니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다 끌고 오니까 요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확실하게. 자, 처음 가입했을 때보다 백만 원 버시는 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덕분에 되었습니다 하면서 천팔백만 원 수익 나고, 이거 뭐 다 보여드려야 돼? 직접 오셔서 보세요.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세요. 칠봉이가 완전 해체 관련주들 그리고 원전 대장주들 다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끌고 가니까 꼭 구독, 좋아요, 거기에다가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칠봉이와 함께 완벽한 행복한 투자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숫자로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하니까요. 꼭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